오늘은 손톱 네일아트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이렇게 이렇게 한 거라고 써있네요. 먼저 이렇게 손톱 이 스티커 붙여요. 이 예쁜 스티커를 그럼 주아 손톱에 붙여볼까요? 네.
네.
네, 주아가 거의 다 떼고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네일아트죠? 오, 예쁘죠? 주아가 네일아트 해볼게요. 주아, 무슨 색 할 거예요? 저 이거. 엄마는 이거예요.
네.
내가 엄마 이거 해줄게. 엄마부터. 자, 엄마.
어떤 손톱에 맞을지 한번 보세요.
여기에 맞을 거.
작을 것 같은데요?
얘가 뚱뚱해서.
작지 않아요? 아, 작잖아요. 안 작아요? 작으니까 여기다 해보면 안 돼요? 여기다.
여기요?
아, 여기, 잠깐만. 좋아, 천천히. 맞아요?
맞아요.
아, 예쁘다.
자, 주아 손톱도 해야겠죠? 주아 손톱도 아까 고른 이 손톱으로 고를게요. 여기 맞을까? 맞았으면 좋겠다. 맞았으면. <gasps> 맞아요. 어때요? 저 손톱?
봐봐요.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자, 손톱 예뻐요? 자, 이제 뭐 있을까? 주아는 같은 거 하면 안 될까? 주아는 먼저 이거 할래요.
안 된다잖아.
자, 그 다음 여기에 네요. 이거 새끼 손톱에 맞을 것 같아요. 얘 애기고 얘 언니예요. 언니, 내 애기가 기다렸어. 오, 애기, 언니가 기다렸어. 우리 애기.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어때요?
<laughs> 귀여워요. 아, 예쁘네요.
얘랑 얘랑 친구, 뭐야, 얘 애기 친구.
애기 친구예요? 정말 그렇게 깜찍한 생각을 했어.
자, 그 엄마도 해볼게요. 엄마 한 개밖에 못했으니까 해주겠습니다. 어제 엄마 이거 단 거 해주겠어요. 엄마 빨간색 좋아해요. 그쵸?
네.
찢었었어. 그래. 아니지만 이걸 걱정되지 않아도 돼요. 이제 여기 맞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예뻐요.
주아 손톱도 이렇게.
너무 cute cute 귀여워요.
자, 엄마 이제 이것도 해야게 해줘. 엄마 어디 손에 맞을지 여기에 맞은다.
아, 네. 너무 예뻐요.
자, 그러면 또 다른 것도 해야겠죠?
네.
주아는 이번엔 엄마 이거 할래? 엄마.
엄마, 나처럼 네일 할래? 엄마 너무 커. 아니, 엄마 새끼손가락 해볼래?
보세요.
새끼손가락 이렇게.
엄마한테는 좀 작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잘 맞는다고 할게요.
그쵸?
이 정도면 맞는 거군요.
네.
예뻐요.
자, 그럼 네일 아트 생각보다 엄청 됐죠? 자, 주아도 또 한 개 네일 아트 해볼게요. 이번에는 내가 이거 하고 싶어요.
뭐예요?
이거만 하니까 이거 하고 싶어.
하늘색이요?
하늘색.
네, 예쁜 것 같아요.
해볼게요, 이거. 아우, 이거 여기 안 맞을 것 같은데. 아이고, 내 손 안 맞을 것 같은데.
발톱에 하는 건 어때요?
발톱? 내 발톱이 너무 커서. 아, 발톱은 차라리 뚱뚱하니까 발톱이 이게 낫지.
그치.
않아요?
네, 그래요.
발톱 이거 해볼게요.
네, 페디큐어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 얘한테 안 맞고, 반 좀 여기한테 좀 잘라야 돼.
<laughs>
<laughs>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발도 어쩜 이렇게 귀여울까? 우리 주아 발.
자, 그럼 다른 거 해볼게요. 이건 너무 아니에요.
그럼 발 하지 말까요?
야, 손톱으로만 예쁘게 할게요.
네.
엄마 여기도 해 골라봐. 여기만 해야 돼. 여기 하나 안 돼. 땅에 하나 안 되고, 여기. 자, 그럼. 엄마, 이게 예뻐, 이게 예뻐.
어떤 거?
이게 예뻐, 이게 예뻐.
네, 이거.
네, 그럼. 엄마, 이 땅에 있는 거 주할 거야. 하늘에 있는 거 엄마 조금 살짝 가져도 돼. 네. 자, 그럼. 나는, 이거 할래. 나 이거. 꽃. 여기 밑에 있는.
정말 작다.
작으니까 세 개에 낫겠죠?
네. 새끼손가락 손톱에 살포시 올리는 주아. 봐봐요. 귀여워요.
너무 거꾸로 해요. 엄마, 여기 메이크 발렸는데, 메이크 갖고 올까?
응. 아니야. 이건 매니큐어 바르지 않아도 돼. 이거만 붙여도 돼.
메이크 가져오자. 아, 그냥, 보기 싫지 않아? 보기 싫지? 엄마 시원해?
응.
엄마
큐티클 리무버까지 발라주는 주아. 엄마 완전 네일아트 주아한테 제대로 받는 기분인데? 네일샵에 온 것 같아. 다 했어?
응, 봐봐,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응.
예쁘다.
엄마, 이렇게 짧으면 내가 이렇게 이거 해도 되나? 이렇게 저 이제 엄마 뭐 할래? 어때?
좋아.
너무 조그마잖아.
응.
이런 거 3개 맞지? 그치?
응.
이렇게 새끼 손가락.
너무 예쁘다.
엄마 또 이거 할래? 이거 못 찾았어.
주아도 너무 예쁘다.
엄마 네일샵에 온 것 같아.
응. 딸내미밖에 없네.
여기 한 개 잡았다. 그러니까 이걸 꼭 발라야겠죠?
응. 응. 네.
여기도 지워졌으니까 깔끔하게 발라줘요.
아, 진짜 완벽하게 너무 잘한다.
저는 네일 다 해요.
음. 네.
엄마한테도. 저 혼자 네일 할 수 있어요.
이게 너무 예뻐요. 응.
자, 이제 엄마 여기 하나 있는 거 골라봐. 또.
엄마?
응.
요거. 아, 이거, 아, 요거, 요거, 요거.
또 이거. 그래, 이거 해봐.
응.
이거 안 했으니까 이거 해도 돼.
아, 잠깐만. 엄마 좀 큰 거 하면 안 돼? 엄마 손톱이 크니까?
이거?
응.
됐어. 엄마 이게 예쁜가 봐요. 이게 마음에 드는가 봐요. 그쵸?
응, 응, 응.
이렇게 붙이고, 오! 다 한 개 남았으니까 한 개.
주아가 골라줄래?
내가 이거 어때?
오, 진짜 예쁘다. 핑크, 핑크해.
이거 못했잖아.
그래, 해줘.
오, 여기 빠졌어.
오.
이거 발라야겠죠?
응, 그럼 뭐 이렇게 다 된다. 우와, 진짜 예뻐요. 우와, 완성됐어요.
자, 이제 주아 차례죠?
네, 이제 좋아하세요.
자, 이제 주아는 어떤 네일